한민구 장관 출국금지 조치 문건 작성 책임진 준장도 소환 소강원 참모장. 도 곧 조사할 듯 국군기무사령부의 촛불집회 계엄령 검토 문건을 수사 중인 국방부 특별수사단의 사무실이 위치한 서울 용산구 국방부 검찰단 별관으로 전익수 특수단장이 들어가고 있다. 연합뉴스 국군기무사령부의 촛불집회 계엄령 검토 문건 사건을 수사 중인 국방부 특별수사단이 이십오일 문건 작성자들의 경기 과천 기무사 내 사무실과 자택을 압수수색했다. 십육일 공식 수사를 개시한 지 구일 만이다. 특수단은 확보한 자료를 바탕으로 문건 이후 구 지시로 만들어져 어느 선까지 보고됐는지, 또 문건이 실행을 염두에 두고 작성됐는지를 집중적으로 수사할 예정이다. 특수단 관계자는 특수단 소속 군검사와 검찰 수사관들이 오늘 계엄 문건 작성자 십여 명의 사무실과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했다고 밝혔다. 압수수색 대상은 문건 작성 태스크포스 티에프 소속 인원 열다섯 명으로 앞서 특수단은 이들에 대한 소환 조사를 실시한 바 있다. 당시 삼 처장으로 티에프를 이끈 소강원 참모장 소 장 팔 쪽짜리 계엄령 검토 문건에 딸린 육십칠 쪽짜리 대비계획 세부자료 작성을 책임진 기호진 오 처장, 준장 등이 포함돼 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약 다섯 시간 동안 진행된 압수수색에는 서른 명 정도가 투입됐다. 압수품에는 각종 문서, 컴퓨터, 휴대폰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특수단은 소환 조사를 통해 확보한 문건 작성자들의 진술과 압수 자료를 토대로 문건이 동경로를 추적하는 데 수사력을 모을 방침이다. 앞서 소 참모장이 이십사일 국회 국방위에 출석해 조현천 당시 기무사령관이 한민구 당시 국방부장 관 지시라며 계엄 절차를 검토해보라고 했다. 고 지목한 만큼 이들의 지시가 언제 어떤 식으로 내려졌는지 밝히는 것이 우선순위에 오를 것으로 보인다. 특히 문건 작성 의도가 단순 참고를 위함인지 실행을 염두에 뒀는지에 따라 위법성 여부가 판가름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이 부분을 규명하는 데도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특수단은 이날 한민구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도 출국금지 조치를 내렸다. 문재인 대통령 지시로 출범한 특수단은 이날 압수수색과 함께 기호진 오 처장을 소환 조사하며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다. 문건 작성자에 대한 일 차적인 조사가 대략 마무리된 만큼 소강원 참모장도 조만간 불러 조사할 것이라는 게 대체적인 관측이다. 십일일 발족된 특수단은 다음 달 십일까지 한 달 동안 활동할 예정이며 필요에 따라 기간을 연장한다. 한 전 장관 등이 전역해 민간인 신분인 만큼 특수단은 검찰과 합동수사단을 구성, 공조수사를 벌이고 있다. 합수단 사무실은 서울 동부지검에 두되 기무사 세월호 유족 사찰 의혹을 담당하는 수사팀은 용산 국방부 영내에 위치한 기존 사무실에서 업무를 이어간다. 신은별 기자. 이비에스에이치아이엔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케이아이엘.